시작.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예, 오늘은 마이쭈 스테이지 타워에 들어왔습니다.
오, 딸기맛! 여기 딸기 있다. 엄청 맛있다. 맛있어.
홍기 언니 오늘 마이쭈 받았는데. 저 오늘 마이쭈 받았어요.
네.
춘단 신자란 말이야.
누나,
응?
멈춰줘. 나 지금이야. 멈춰줘.
지금이라고? 아니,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나도 떨어졌어, 이거.
안 돼. 아니, 왜 자꾸 떨어져. 해외 자꾸 너무 어렵네. 아, 진짜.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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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아!
당연히 거기서.
우와! 이거 뭐야, 너. 아, 됐다. 속 시원하구만. 속 시원. 진짜 답답해 죽겠구만.
저 벌써 많이 왔어요. 집이 나왔거든요.
말도 안 돼요.
진짜요?
My God.
그렇잖아. 맞지? 성웅이 아직도 4야? 홍기 너 아직도 4야?
이게 뭐야?
뭐야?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
응, 어려워. 나 이거 못해.
한 번에 안 돼. 아, 괜찮아. 떨어지면 다시 하면 돼. 응? 응? 이상한 거 들어왔다.
여기 아니잖아.
잠깐만요. 다시 들어왔어요. 이게 갑자기 하다가 딴 데로 들어가 버려서. 야, 너 때문에 나도 떨어졌어.
나 또 딴 데로 들어가.
야! 너 그렇게, 아니, 왜 이렇게 떨어져서 딴 데로 들어가냐고. 나왔다 다시 해야잖아, 계속. 너 그만 좀 떨어져, 그러면. 씨, 나와봐. 아, 나중에 이거 해달라고 하지 마라. 너가 해, 너가 해. 나 안 해, 그냥.
내가 해볼게. 아이씨, 해보자.
아빠도 해봐.
여기서 떨어지자마자 그거.
니도 해. 뭐 하라고, 진짜. 왜 너만 안 하고 우리만 도전시키냐.
에이, 못하지.
나중엔 안 해준다. 너 10살이나 10살 넘으면 안 해줄 거야.
난 못한다. 도저히 못하겠다. <laughs> 아, 누나가 해야 돼, 이제. 넌 옛날에나 옛날 이겼지. 이제는 못 이겨.
근데 옛날에도 이거는 못했지 않아? 우리 둘 다 못했지, 이거.
어떻게 가는 거냐고 막 그러다가 결국에는
안 해, 결국엔 포기, 포기.
포기하고 딴 거 했지.
어.
아, 니가 좀 해, 이제.
오, 됐다.
아, 진짜.
우와.
봐봐.
대박, 대박. 해.
오, 또 나왔다, 20단계. 아싸. 우와, 떨어져서.
뭐야 이거?
너 뭐야, 이거? 하지 마.
뭐야?
너 이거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거 한 개도 못하잖아. 잘하는 것처럼, 뭐야, 이거? 이거 뭐냐, 이러잖아.
이거 50점은 해결점프 아니야?
효율 점프야.
근데 여기 사이에 한 칸이 남아있는데? 나 거기로 간다. 여긴 뭐야?
기다려.
어디?
그렇게,
아, 여기 하얀색.
너 맞춰봐.
여기다.
직진이구나. 직진.
찍었어. 으아!
넌 수학도 찍으잖아. 수학도 찍고 그러잖아. 얘는 다 찍어요.
술
찍먹이냐?
으아.
야, 당수 찍먹이야, 부먹이야, 너?
몰라.
왜? 어? 어? 은기야. 누나 지금 2등이야. 대박.
말도 안 돼.
4명밖, 5명밖에 없어서 나 26인데 1등이 아니라 2등이야. 대박이지. 1등은 277인데?
나 10등이겠다, 10등.
아니야, 10등 아니야. 너 3등이야.
어?
바로 앞에다. 아, 왜 3아. 아빠 2대2야. 너 두두두다. 내가 못한 두두두가 있다.
이거 못하는.
아이.
안 돼!
내가 못하는 두두두를 하고 있어. 아! 아니, 다 했는데, 진짜. 앉아, 앉아, 아니잖아. 야, 아, 뭐야. 아, 개. 아!
나 피 한 번밖에 안 가.
에라.
아, 진짜.
내가 더 짜증나. 잤는데, 체크포인트는 또 못하고.
아, 진짜.
그건 그렇게 짜증날 만한 거 아니야. 와, 여기다. 와, 투명이다. 겉에만 칠해져 있는 투명.
오, yes. 뭐야, 이거? 버리고 가면 되던 거.
야, 이 네 명밖에 없어, 지금.
나도 이거 나왔다.
은기야, 누나 거 보지 말고, 누나 얼마나 왔을까요?
39.
39, 41까지 왔어.
말도 안 돼. 에? 22층. 나 지금 21. 나
나랑 얼마 차이가 나지? 23 차이가 나지. 24 차이네. 거기가 더 잘해야 하잖아. 은기야, 나 보지 말고 어디까지 왔을게요?
67?
야, 67은 너무했지. 거기보다 아래야. 너무 많이 갔어, 은기야. 나 아직 40대일 수도 있어. 40 하고 있어,
45?
54. 지금 사과야. 사과 맛 왔어.
사과맛이야? 아, 나 지금 딸기 맛. 맛있어.
나 사과 맛이야.
야.
근데 사탕을 내가 먹고 있잖아. 야, 그건 딸기 맛이야. <laughs> 어, 송기, 너 왜 저기 바뀌어있냐? 방금 여기 바뀌어있었어, 송기. 너 이름이.
이제 피가 달아. 그래서 이렇게 회오리를 해야 돼. 안녕하세요. 사랑이다 3등이야. 그리고 3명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넌 꼴등이네.
그렇긴 하지. 지금 3명 중에 3등이니까. 근데 너 20까지 간 거 잘했어. 또 못한다, 또 못한다.
너 못해.
또 못하는 것만 나오잖아. 그러니까 네가 못하는 것만 나와.
연습을 했는데 한 칸밖에 못 가. 나
두 칸은 가야지 너.
거기까지밖에 못 가.
그게 두 칸인데? 써, 씨.
오, yes!
너 이제 다시는 안 해줄 거야, 내가. 너가 끝에 했네. 은기야, 그거 맨날 해줬잖아. 그것도. 맞지? 이게 뭐지? 회오리.
뭐 두두두.
회오리. 회오리도 계속 해줬잖아, 누나가. 이제는 안 해줘도 너가 할 수 있잖아.
이거 조그맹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가야 돼. 아니야. 네가 못하는데 또 나와. 두두두두 나올 거야. 두두두 했냐? 안 했네. 회오리
지금 나 24밖에 못 가네.
24? 그러면 회오리 아직 나오기 전이네.
25에나?
아니, 두두두는 좀 이따 나오지. 봐봐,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이게 너 멋일까요?
78?
78?
뭐해?
오케이, 78이라고 하고 가볼게요.
78인지 78이 아닌 말해주세요.
오, 78인지 78이 아닌지 말 안 해. 조금 이따 말해줄게.
나 30이야.
조금 이따 다시 물어볼 거야. 보지 말라고! 너 봤어? 나 처음부터 다시 할 거야. 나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할 거야. 다시. 짜증나.
아,
대빵짝.
사랑해서 재밌었구나.
아니? 너 이제 두두두 나왔다.
안 돼.
33위만 해야 돼. 난 그 두두두를 끝내고 온 거야. 은기야, 나 어디 있을게? 나 멋일게.
두두다다.
응, 나 멋일게. 보지 말고. 76. 진짜지? 안 바꿀 거지? 맹세한다. 손 들어. 맹세하면 손 들어. 빨리 손 들어. 맹세한다. 그래. 바로 정답은 80이었습니다.
빨리. 내가, 아, 너무 어려운데. 두두도 어떻게 하는지.
너 그거 혼자 해. 네가 혼자 해. 네가 혼자 해봐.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네 옆에 붙어서 그냥 지지지지 지지지지 하면 돼. 지지직만 하면 돼.
지직 안 해.
되는데? 아! 어떻게 200을 갔대? 많이 한. 봤어, 내가 1등이다. 두 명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은기야. 내가 1등이야. 성이 꼴등이야. 그렇잖아.
어.
두 명 있는데 너는 2등이자. 그러면 꼴등이지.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너 나 이렇게 됐어.
그렇게 가. 원래 그렇게 가는 거야.
아, 진짜. 옆으로 가는 거. 나 포도 맛이.
보지 말라고. 지금부터는 보지 마. 절대로 보지 마. 보면 나가. 촬영 끝나고 뭐 한다.
촬영 끝나고 나 뽀뽀할 거야. 아니면 아빠한테 불러. 아빠 불러서 아빠한테 홍기 뽀뽀 귀신 만들어 달라고 해. 거야. 뽀뽀 괴물 만들게 할 거야, 아빠. 알겠다? 아빠한테 홍기 뽀뽀 1000번 해달라고 할 거야. 성기가 뽀뽀 1000번 했다고. 1000번 해달라고 했다고 그러면서. 누나 거 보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아빠 그냥 홍기 뽀뽀 1000번 맞게 해줘. 이러면 알겠어! 그래서 1000번 맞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성기는 난리가 나는 거지.
아빠 날려버릴 거야.
아, 네가 날라가. 아빠한테. 아니, 아빠는 아빠 너를 못 날려. 간장이 너 날릴 수 있어, 진짜로. 알아? 나 33으로 가볼게. 일로 와봐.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 떨어지지. 이렇게 있잖아.
시간이 34분 5분 됐어.
이렇게.
아, 안 되는데? 딱 붙어야 돼. 딱 붙어야 돼.
아니, 빼는 거 아니고.
떨어졌는데?
보지 말라 했지.
어!
야, 여기까지 하자.
아니!
또 못해. 그지? 여기까지 하자.
내가 할게.
두두두가
여기는 내가 할게. 아니.
엄마 한 번만 해줘, 그럼.
어디야, 여기?
리셋해, 리셋. 리셋을 하는 거야. 여기, 야, 여기 치지 마, 여기야.
아, 나도 이거 잘 못할 때가 있다고. 나도 이거 잘 못하는 거라고.
알겠습니다.
잘하고 있어.
이제 내가 할래.
내가 이렇게 올려줘야 돼? 아니, 내가 할 거야. 왜 어려운 부분만 내가 하게 하고 왜 쉬운 부분은 너가 다 해? 싫어. 나도 쉬운 부분 할 거야.
40까지만 해, 40까지. 알았지? 지금 안 넘어?
90까지 갈 거야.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빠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나 미쳤어!
빠빠.
하지 마.